안녕하세요. 로열로더로쌤입니다. 자, 2021년 7월 23일 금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저희 시황방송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올라오는 게 정식 방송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추가 영상인데, 오늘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가 8월 8일까지로 또 2주 연장됐습니다. 뭐 예정된 일입니다. 그래서 휴가철임에도 불구하고 휴가도 못 가고 그냥 주식 공부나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을 추가로 올려드렸으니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주말에도 이제 이슈 영상이나 개별 종목 영상 정도는 올려드리니까 알람 설정 꼭 하셔서 이제 뭐 시의성 있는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이니 간단하게만 올려드릴게요. 다우지수 이틀 동안 반등 강하게 나와서 21선 회복했는데 이탈 안 하면은 뭐 돌파하는 건 어렵지 않다. 35,000 바로 앞에 두고 있다. 사상 최고치 코앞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횡보했습니다. 그래서 21선 오늘까지는 21선 지켜만 주면 다음 주에는 다시 한번 돌파 가능성 노릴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FOMC에서 특별히 뭐 문제 삼을 만한 내용이 나오지만 않는다면 뭐 지금 중요한 거는 테이퍼링에 관한 얘기인데 얘기가 나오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이제 8월에 잭슨홀 미팅 때 아마 본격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언급 정도는 나올 겁니다. 근데 그게 시장에 이제는 충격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가시면 되고, 특별히 매파적인 의견이 과도하게 많이 나오지만 않는다라고 하면 지금 거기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도 나오고 하니까 그 부분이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럼 무난하게 흘러간다라고 하면은 다소간 쉬는 현상은 나올 수 있어도, 이틀 만에 올라왔으니까 쉬는 현상은 나올 수 있어도 무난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해 보입니다. 일단 돌발 악재만 없으면 됩니다. 자, 미국은 6월 컨퍼런스 보드 경기 선행지수가 전월 대비해서 0.7% 상승했다라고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6월까지 이렇게 밝혀진 다음 뭐가 나왔습니까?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망치보다는 0.9% 하회를 했습니다. 예상치보다는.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 건 좋지만 예상만큼 오르지는 못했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테이퍼링에 대한 얘기가 약간은 delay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선행지수 같은 경우는 대부분 지표는 양호했는데 주택건설 허가 쪽하고 이제 주당 노동시간 부진이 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다. 그러면 7, 8월 여름 들어가면은 휴가철까지 겹치면서 더더욱 뭐 이 노동시간이나 이런 부분은 썩 좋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름은 뭐 전통적인 거니까요. 휴가철에는 참고하시고, 바이든 대통령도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인식해서 인플레이션 단기적으로 있는 것이지 뭐 크게 우려감은 없다. 중요한 문제는 고용 정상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연준 의장과 같은 발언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트럼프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지금 얘기 나오는 게 트럼프는 연준 의장을 비난하고 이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좀 움직여지길 바랬는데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게 아직까지 정권 초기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그런 움직임은 없습니다. 현재는 맞춰가려는 움직임 나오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나스닥의 경우는 뭐 강보합권을 소폭 상승하면서 이제 14,800포인트 코앞까지 왔습니다. 일단 21선 올라탄 다음에 이탈하지 않았다는 것만 해도 중요한 위치에 잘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번 주 뭐 오늘이라도 다시 한번 다우나 나스닥은 뭐 다시 한번 돌파해도 이상할 게 없고, 다음 주 초까지, 오늘에서 다음 주 초까지 다시 한번 돌파 시도 나와도 이상할 거 없고, 다음 주 중반은 FOMC 결과를 기다릴 것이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나라는 뭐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되는 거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이기 때문에 크게 뭐 동요한 건 없습니다. 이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3250 정도 구간에서 지금 공방 펼치고 있는데 21선 넘어가는 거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21선 현재 3267포인트에 있으니까 뭐 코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0.5% 정도만 올라가도 넘어가는 거니까 이 해당 구간 넘어가는 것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한번 52주 신고가 달성하면서 좋다. 최근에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아니라 코스닥이 좋은 거라고. 코스피도 양호하다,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코스닥하고 비교할 게 아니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반기는 코스닥이 좋은 시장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그대로 진행되고 있으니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코스닥이 더 강하다. 지금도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코스닥이 더 유리할 수 있다라는 거. 코스닥이라고 해서 코스닥 시총 뭐 낮은 뭐 흔히 말하는 뭐 테마성 잡주를 트레이딩 하시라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 탄탄한 기업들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뭐 시총 낮은 종목으로 해서 로또를 노리고 도박을 노리시라는 게 아닙니다. 이 부분은 명확하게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코스닥에 있는 시총 상위 종목은 웬만한 코스피에 있는 종목들보다 시총이 높습니다. 대기업 계열 빼고는. 그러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급 동향 자체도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전일 선물 대량 매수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일부 환매가 나오나 싶었는데 환매가 전혀 나오지 않았다는 것만 해도 이미 외국인들이 하락에 대한 공포심은 지워버려라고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뭐 콜옵션 매도, 풋옵션 매수 같은 경우는 둘 다 하방 포지션 아닙니까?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금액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크게 의미가 없다. 코스피 주식도 크게 매도하지 않고 이제 소폭 매수는 했지만 1,000억 정도면은 뭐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뭐 나쁘지 않았다라는 정도 참고하시고, 외국인이 코스닥에 계속 집중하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되고 있으니 여러분들 이 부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많이 올라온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 시장 못 보시는 분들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삼성전자 뭐 쉬어가는 구간이다라는 거 뭐 다들 알고 계시고 82,500원 회복될 때까지는 삼성전자 저희는 안 본다라는 거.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 이제 뭐 다음 주 정도면 가석방이냐 뭐 사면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삼성물산이나 이런 아니면은 반도체 관련주나 이런 IT 종목, 이 삼성 관련된 종목들 움직일 가능성 이제는 조금 더 높아지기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디데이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NAVER 같은 경우는 호실적 발표되고 제가 카카오 대신 NAVER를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NAVER가 계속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시총 3위 다시 NAVER가 가져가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단기적인 이슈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누가 가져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둘 다 플랫폼 기업으로서 강자이기 때문에 모바일로 시작했냐 웹으로 시작했냐 차이일 뿐이지 둘 다 좋습니다. 거기에 금융시장도 진출하고 모빌리티도 진출하고 각자 약간은 다른 방식으로 해서 미래를 준비하는 각종 플랫폼 산업 쪽으로 이제 빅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잘 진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누가 좋으냐라고 따지기보다는 둘 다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카카오는 단기적으로 쉬어야 됩니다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존에 벌써 이제 한 달이 다 돼갑니다. <laughs> 카카오는 쉬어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까지 휴식을 취하고 있다라는 거 해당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카카오뱅크 쪽 관련 영상은 다시 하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조만간 참고하시고, NAVER가 역시나 뭐 좋은 호실적을 통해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다. 46만 원을 넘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46만 원 저항이고 그 다음에 49만 원, 3만 원 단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항 구간 앞에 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 못하면은 조금 줄였다가 이렇게 43만 원 부근에 44만 원 이하 정도 줄 때, 43만 원에서 44만 원 사이 줄 때 천천히 모아가시고 46만 원 가면 줄였다가 넘어가면 또 사시면 됩니다. 기존에 저렴한 가격에 매수했다. 나는 뭐 10만 원, 20만 원대 매수했다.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가시면 됩니다. 자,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현대차, 기아차 어닝 서프라이즈 2분기에 좀 어렵지 않겠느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량용 반도체 공급난이 지속될 것이다 라는 우려감에 또 하락을 했습니다. 보통 어닝 서프라이즈가 <laughs> 나오면은 저런 우려감이 있어도 한 차례는 들어주기 마련인데 아직까지 그냥 수급이 부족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대차나 뭐 기아도 마찬가지고요. 모비스, 현대기아 이런 자동차 완성차 계열 쪽이 전체적으로 좀 쉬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2030년까지 이제 그 전기차, 순수 전기차 기업을 전환으로 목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삼성 SDI, 뭐 LG와 뭐 POSCO 케미칼, 뭐 SKI 테크놀로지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영상을 따로 하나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다음 영상 참고하시고, 자, 5G 관련주들 눌려도 너무 눌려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눌릴 게 아닌데 5G 관련주들 못 올라가는 거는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인프라 투자가 지연되는 부분. 왜냐? 여기에 투자할 비용이 어디로 가요? 코로나 지원금으로 빠져나간다. 그래서 인프라 투자 밀린다라고 해서 작년에는 실제로도 투자가 좀 미뤄졌고 한데 올해는 어떻습니까? 미국을 비롯해서 5G 인프라 투자 자금이 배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2025년까지 49조, 거의 50조를 투자해서 5G 특화망을 적용한 디지털 뉴딜 2.0을 추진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대장인 케이엠더블유, 그리고 이제 에이스테크 이런 종목들이 뭐 가장 뭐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종목들은 좀 미비했는데 이 두 종목이 뭐 특별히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장주들이라 보시면 되고, 각국이 더 이상 코로나 확산에도 5G 인프라 투자를 미루지 않는다라는 게 확인되었기 때문에 올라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진작에 올라와도 되는 건데 좀 이제 수급, 지금 시장에 돈이 개인 투자 자금만 들어오지 기관이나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있는 자금에서 순환하다 보니 지금 진작에 올라왔어야 될 이런 섹터들이 못 올라오고 있던 겁니다. 순환할 때 자금이 이쪽으로 아직 안 올라와서 그런 겁니다. 기업이 나빠서 그렇다거나 펀더멘탈이나 미래 성장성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닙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 그동안 못 올라왔던 부분, 눌려있던 부분은 우리가 고무를 이렇게 눌러놓고 있다 보면은 압력을 가하다 보면 나중에 결국은 어떻게 돼요? 탄성에 의해서 탁 튀어나가는 것처럼 과하게 눌려있던 섹터들은 제자리 찾아갈 때 생각보다 강하게 튀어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POSCO도 뭐 실적이랑 해서 철강주 한번 정리를 제가 해드릴게요. 이것도 영상으로. 2분기 실적 좋았다라고 말씀드렸고 3분기 실적도 양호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나쁘지 않을 거다. 이거 작년부터 말씀드렸고 1분기에도 확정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철강 가격 오른다라는 거. 그래서 2분기까지 철강 가격 좋을 거다. 그리고 3분기는 좀 지켜봐야 되는데 적어도 나쁘진 않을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억나실 겁니다. 그래서 3분기도 양호할 것이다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 철강주들 순환매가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수도권의 거리두기 4단계 8월 8일까지 2주 연장됩니다. 그래서 뭐 제가 씨젠이나 휴마시스 이것도 기존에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지난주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올려드리면서 여기 있네요. 자, 지난주에 올려드린 영상. 자, 올려드리면서 정리를 쭉 해드렸습니다. 여기 진단키트 관련주 씨젠 휴마시스가 대장이고 나머지도 바이오니아나 이런 전통적인 종목들, 뭐 CTC바이오나 뭐 여러 종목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씨젠이 대장이기 때문에 요 8만원 회복을 못하면은 전체적으로 약하게 흘러갈 겁니다. 8만원 위에 있어야 되고요, 씨젠이. 그리고 8만원 위에서 한 차례 올라와서 10만원을 넘어간다라고 하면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좋을 겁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만약에 8만원, 10만원을 도전해서 넘어간다거나 도전해서 이제 돌파 시도가 나오면은 이런 휴마시스 같은 기업이 이 26,500원을 돌파하면서 넘어갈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제 개별주성으로 돌파 시도는 나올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뭐 이렇게 좀 실망스러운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 23,000원 이탈하면은 썩 그렇게 좋지는 않다. 23,000원 유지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유지되지 못하고 밀렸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19,500원 구간, 이 구간이라도 지켜주는 건 다행인데 19,500원도 깨지면은 정말 기분이 나빠집니다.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브라질에 추가적으로 뭐 그 신속 진단 키트 납품하는 계약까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강세를 나타내지는 못하고 있다라는 거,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270억 규모인데 순환매 정도는 나왔는데 강세 유지되지는 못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원격 관련주 같은 경우도 대표적인 종목이 알서포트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10,000원을 유지해주는 건 다행인데 거의 휴마시스도 그렇고 다 이제 산소호흡기 정도만 <laughs> 달아놓은 정도지 추가적으로 뻗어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도 알서포트도 12,000원 넘어가야 줘야 되고 12,000원 못 넘어가면은 이제 10,000원까지, 10,000원에서 12,000원 사이 박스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12,000원을 넘어가야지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움직임까지는 지금 찾아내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 이거 포인트로 잡으셔야 됩니다. 과거에 언택트주들 올라오는 거랑 지금하고는 다르다. 이제는 그래서 정리하는 구간으로 활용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번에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원격 진료 쪽, 뭐 인성정보라든가 이런 원격 진료 쪽이 그나마 좀 좋습니다. 그런데 원격 진료 쪽도 상승 후에 유지되지 못하고 다시금 내려와 있는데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격 진료 관련주도 뭐 인성정보나 유비케어, 비트컴퓨터 이런 종목들도 상승은 나왔는데 다 유지되거나 하지는 못했습니다. 정말 다 넘어가거나 하지 못했다라는 거. 그나마 원격 쪽으로 계속 보세요라고 말씀드렸는데 텔레워크라던가 원격 근무, 그런 이런 원격 진료, 그런 원격 교육 이쪽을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이런 종목들, 메가엠디나 이런 종목들도 다 이렇게 한 차례 강세는 나왔는데 추가적으로 뭐 어마어마하게 강세를 보이면서 넘어가거나 하는 모습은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은 이번에는 기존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잘 정리하고 이 종목들이 아니어도 좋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교체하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어떻겠냐라고 저는 의견을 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한 번 더 움직인다라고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저는 뭐 저라면 정리할 것 같고, 만약 움직이지 않더라도 다른 종목도 좋은 종목도 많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번 변이 바이러스 때 정리를 하시는 게 낫고, 이제 올해 하반기가 되면은 이제 집단 면역 체계 뭐 한다고 하니 그러면은 더더욱 이제 언택트 관련주들이 이런 코로나 이슈로 해서 집중 조명받는 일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뭐 진단키트도 해외 쪽에 모멘텀이 있는 기업들은 좋겠지만, 백신이 이렇게 늘어나면 뭐 접촉자 백신 이제 투여한 사람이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집단 면역이 체계가 확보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진단키트도 점점 사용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코로나 관련주들은 상태를 확인해 보니 썩 그렇게 과거처럼 작년처럼 이렇게 엄청난 영광이 연속되기보다는 지금은 소강 상태다라는 거, 만약에 한 번 더 불꽃놀이가 나온다라면 감사합니다 하고 정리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 기존에도 정리를 말씀드렸는데 그때 뭐 제가 말씀드린 게 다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정리 안 하셨다. 이제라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차라리 한미약품이나 이런 녹십자나 에스티팜 같은 쪽 최근에 말씀드렸는데, 이런 종목들이 이제 뭐 K 그 RNA, mRNA 컨소시엄 만든 이런 기업들 대표적인 종목들, 한미약품이든 뭐 아니면 뭐 에스티팜이든, 저는 뭐 에스티팜을 좀 좋아하긴 하는데, 차라리 이런 종목들이 기준점을 회복되거나 아니면 바닥권에 있을 때 들어가는 게 좀 안정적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카오뱅크, 이것도 뭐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카카오 같은 경우 카카오뱅크의 기관 수요가 뭐 흥행했다라고 합니다. 그래도 15만 원 회복 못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또 그 상장하는 게 지연됐기 때문에 뭐 두 가지가 겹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5만 원 회복하는 거 중요하고 15만 원 16만 5천 원 사이 이렇게 박스권 유지되는 거 양호하다. 이렇게 카카오가 쉬어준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때 못 넘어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더 만약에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오히려 삼성전자처럼 오랫동안 쉬어야 되고 가격 조정도 받을 수 있다. 그러니 쉬어야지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쉬는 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카카오는 지금 쉰 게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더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휴식 구간이 필요했는데 잘 쉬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지루하긴 했지만 이제부터는 이제 카카오 이제 수급 들어오는 거 잘 확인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뱅크는 기관수요행으로 해서 뭐 그 한국금융지주나 뭐 한세예스24 홀딩스나 예스24 뭐 이런 콘택 시스템, 뭐 엑셈 뭐 등 이런 여러 가지 기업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따로 하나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성출판사, 미국의 동요 작곡가가 작년에 이제 아기상어 대상으로 표절 소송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간단하게 이슈로 전해드렸었는데 원고 패소 판결이 났다고 합니다. 즉 스마트 스터디의 승리입니다. 승소입니다. 그래서 2대 주주로 있는 삼성출판사가 오늘 다시 한번 뭐 멋진 모습 보였는데 47,000원 회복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43,000원에 딱 붙여놨는데 43,000원 위쪽으로 넘어가 준다고 하면 47,000원이 다음 저항이고 47,000원을 넘어가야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토박스코리아는 기존부터 뭐 완구류 쪽으로 계속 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계약이 <laughs> 종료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이슈를 함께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2,900원 돌파를 해야 되는데 1,900원 돌파를 못한다라고 하면 토박스는 요 1,900원에서는 정리해야 되는데 지금 21선 유지해주고 있는데 21선 이탈 시에는 한 차례 정리한다. 21선 유지하면은 1,900원 돌파 여부를 보시면 된다라는 요 관점을 가지고 기술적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름 휴가 기간이고 주말인데 저희가 주말 영상도 준비했으니 이번 휴가는 멀리 뭐 거리두기 때문에 뭐 어디 가지를 못한다라고 하면은 시원하게 댁에서 저희 로로쌤TV의 영상과 함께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투자하시기 바랍니다.